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laughs> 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시면 위에 번호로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실입주금이 저렴한 인천 계양구의 신축빌라 소개할게요. 한 개동 여덟 세대이고 쓰리룸과 투룸 구성이고 지하철이 도보 오 분, 두 개의 고속도로가 자차 오 분, 재래시장이 도보 오 분, 대형마트가 도보 십 분, 학군도 도보 거리, 관공서도 도보 거리에 있고 강아지 산책시키기 좋은 작은 공원도 도보 거리에 있는 살기 아주 편한 곳이에요. 보여드릴 집은 전용이 십구 점 사 평, 대지 지분이 십일 점 구 평, 쓰리룸 타입이에요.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이고요. 주택가 안에 들어있는 곳이기 때문에 동로가, 동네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주차는 아래쪽에 전부 일 대일 가능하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저쪽에 있는 모델하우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주차하시고요. 엘리베이터까지는 경사나 계단이 없어요. 그래서 유모차라든지 휠체어, 카트 등 이용이 편리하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보안 카메라 모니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칠 인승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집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앞쪽에 보시는 부분이 현관이 되겠습니다. 이 아래쪽에 약간 빈 공간 보이시죠? 자주 신는 신발은 이쪽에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성인이 한 두세 분 사용하시면 적당하고 신발장이 도어가 네 칸짜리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천정의 디자인은 평범하게 생겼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가 만들어져 있고 망입 유리 들어가 있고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 시공이 되어 있어요. 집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거실과 주방 이렇게 보이죠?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살짝 보시고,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지금 여기였죠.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으로 돌면은 공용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어, 사이즈는 나쁘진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 가격도 이억 후반대, 그리고 실입주금도 좀 저렴하기 때문에 신혼부부 내지는 삼 인 가족 사시기 정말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학군이 가까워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뭐 사 인 가구도 충분히 지내실 수 있으니까 직접 오셔서 한번 꼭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첫 번째 방인데요. 어, 방이요. 사이즈가 적지 않습니다. 이 방은 뭐, 어, 옷장, 침대, 책상 충분히 놓고 사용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거실이 되겠어요. 거실 사이즈도 뭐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이쪽에 설치된 간접 조명이 밤에 재만 켜놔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여기 아트월에도 이렇게 간접 조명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사 밀리미터 복층 유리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화마루 시공이 되어 있다. 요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아트월로 만들어진 이 자리도 굉장히 좀 감각적으로 만들어져 있죠. 타일이 아주 사이즈가 큰 타일이 사용이 되어서 조잡해 보이지 않는 이런 느낌이 좀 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소파는 이쪽에 이렇게 놓으셔야 되는데 파우치 달린 사 인용 이렇게 아주 큰 사이즈의 소파 충분히 들어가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뒤로 딱 돌면은 바로 이제 주방이 나와요. 주방 사이즈는요, 좋아요. 어, 신혼부부님 생활하시기도 굉장히 좋고 삼 인 가족이 생활하기에도 뭐 절대 적다 이러진 않고요. 여기 설치되어 있는 요거 아일랜드 스타 요대로 쓰시면 될 것 같네요. 요거 그냥 쓰는 거 맞겠죠? 한번 흔들어 봐야지. 예, 그냥 쓰시는 거 맞고요. 주방 가구가 아래쪽은 그레이, 위에 쪽은 화이트 톤인데 아주 깔끔합니다. 이쪽에 냉장고 두 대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고, 상부장이 일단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수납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도 수납 아주 충분히 여유 있게 하실 수 있고요. 환기창이 되어 있으니까 제 등 뒤에 거실창이 있고 하니까 맞바람을 통해서 환기도 무척 잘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메인 쿡탑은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는 이렇게 빌트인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설치된 식탁 등 조명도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 보여드려야죠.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 되겠습니다. 안방. 어우, 사이즈는요 아주 좋아요. 여기는 지금 현재 드레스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저쪽 벽에다가 이제 붙박이장 내지는 시스템 선반 이런 거 설치해서 수납으로 사용을 하셔도 뭐 침대를 놓고 아니면은 책상 하나 화장대 하나 놓고 사용하시기에도 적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자, 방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저쪽에 지금 보시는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 있죠? 여기 화장실 보여드려야죠. 여기 화장실도 사이즈는 뭐 적당합니다. 그냥 보통의 안방 화장실 정도의 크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환기창이 달려 있으니까 환기는 잘 될 것 같다. 습기도 쏙쏙 잘 빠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또 학교가 초중고등학교가 전부 도보로 가능한 거리이기 때문에 뭐 이제 아이가 아직 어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막 신혼을 시작하시는 이런 분들에게 좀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을 하나 보여드려야죠.
여기 방, 아, 그리고 여기 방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하나 잠깐 보여드리겠어요. 여기, 여기가 지금 이제 통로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나는 수납이 조금 부족하니까 수납 조금 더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렇게 만드셔도 왔다리 갔다리 요거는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으니까 이거는 직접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오늘 소개해 드리는 집 중에서 제일 작은 방인데요. 자녀분이 사용하면은 좋겠죠? 자, 이 정도 크기의 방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방은 외부에 작은 발코니 하나가 딸려 있습니다. 다용도실이에요. 자, 여기 다용도실의 구조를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세탁기 하나 놓고 쓰실 정도의 요 정도 크기가 나오는 곳이거든요. 세탁기 요쪽에다 놓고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천정은 얘 왜 이렇게 빨리 안 올라가? 자, <laughs> 천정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위쪽에 나중에 빨래 건조대 설치하셔서 빨래는 이쪽에다가 이제 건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저쪽에도 창이 있고 이쪽도 창이 있잖아요. 보통 아파트 같은 구조는요, 여기에 단창, 저기에 단창 이런 형식으로 이제 시공을 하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단창이지만 저 바깥쪽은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에 그래도 도움이 좀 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자, 오늘 역세권에 위치한 인천의 실입주금이 저렴한 신축빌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이 집은요, 신혼부부님 또는 가족이 한 삼 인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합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